왜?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만 봐주십시오. 이런 느낌으로만.
와, 아니, 아, 여기가 이 선이 있네요.
네, 이렇게.
아, 이게 시즌 되면 엄청 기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여기 더 깔 수는 없으니까 한 요 정도로만 이렇게 봐주시면.
네.
예.
그럼 하면 저도 이렇게 탐스러운 엉덩이가 좀 될 수 있나요?
아, 진짜로 깊게 앉을 수 있기 때문에 대퇴사두도 아마 깊숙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여섯, 일곱, 일곱, 하나 더, 여덟, 와, 뒤로 돌아서 마지막 8개.
하체가 펌핑이 많이 됐어요, 지금.
와, 오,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이 엉덩이가 여기 척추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네.
한 심사위원님한테 그런 피드백을 들은 적이 있어요.
네.
힙이 발달이 돼 있어야지 허리가 더 가늘어 보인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적극적으로 동감하는 게, 왜냐면은 흑인 선수들이 보통 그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상체가 짧고 하체가 긴데 거기다 엉덩이까지 되게 발달이 돼서 더 얇아 보여요, 흑인 선수들. 근데 그 되게 맞는 말씀 같아요.
V-taper를 위해서 엉덩이 운동은 제가 못 참거든요.
네.
근데 보통 런지를 우리가 서서 하잖아요.
네. 네.
그냥 제자리에서 보통 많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네네네네네.
근데 워킹 런지를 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러면 이렇게 런지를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빅터님은 요 다리로 운동하세요?
네.
요 다리로 운동하세요?
요 다리로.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이제 요 다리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보통 요렇게 요 대퇴사두랑 요 엉덩이, 그렇죠.
네. 네.
여기를 이제 많이 훈련하려고 런지를 하게 되는데, 이게 요렇게 멈춰서 하게 되면 힘들면 저절로 내려요. 실려요, 힘이. 내가 힘든지도 모르게 힘들면 그냥 실려버려요. 근데 워킹 런지를 하게 되면은 딛고 일어나야 되니까 일부러 얘를 쓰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워킹 런지를 하게 되면은 아마 진짜 느껴보지 못했던 힙의 자극이 옵니다.
아. 그러면은 워킹 런지는 당연히 이제 맨몸으로 하는 거겠죠?
네. 아, 여자분들이 아까 맨몸으로 하시는 거 봤다면서요.
아, 네.
그렇죠. 우리 남자니까 또 중량을 또 들고 해야지.
아, 남자 워킹 런지는
아, 네. 준비를
저 이미 준비를 하셨구나. 이 몇 킬로야 이거? 아, 25킬로는 이거 내 가슴 운동하는 건데? <laughs>
<laughs> 요걸로 이제 많이 진행을 합니다.
아, 네. 야, 벌써 또 두렵네. 네, 그럼 바로 한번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까야지 제가 봤을 때는 좀 잘 나오더라고요.
와.
그리고 이제 워킹 런지 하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그 앞으로 나가는 발이 무릎이 너무 과도하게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는 발의 무릎이 너무 안쪽으로 쏠리지 않게만 해서 이렇게 앉았을 때 살짝 상체가 기울어지면 엉덩이에 더 잘 실리거든요. 거기서 실어놓고 앞다리로 힘있게 쑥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자, 다시 돌아서
이거를 그러면 몇 회 몇 세트 하시는 거예요?
25kg로 할 때는 12개씩, 그러니까 12발, 12발 해야 한 발당 12개씩 하는 거니까.
아, 네.
25kg 할 때는 12발, 12발, 30kg 할 때는 10발, 10발.
12발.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3세트 이상 해야죠.
아, 이건 <laughs> 3세트요?
<laughs> 워킹 런지는 3세트 이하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워킹 런지를 하는데 뭐 특별한 팁이 있을까요?
우선은 그 워킹 런지 하실 때 요 힌지 있죠, 힌지. 무릎이 이 접히는 요 느낌.
아, 고관절이 이렇게.
고관절이 접히는 느낌.
네.
이 힌지에 조금 신경 써서 하시면은 대퇴사두 요 깊숙한 부분 그리고 이 엉덩이까지 같이 자극이 오기 때문에 힌지에 조금만 신경 써서 해보시면 아마 되게 좋은 자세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한번 직접 적용해서 그러면은 12발 12발씩 한번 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자, 한번 발 디드시고
오, 이거 무겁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상체 살짝 숙여주는데 가슴은 들고. 그렇죠. 지금 허리가 많이 구부러지거든요. 경첩 쭉, 셋. 그렇죠. 스쿼트 하듯이 가슴 쭉 피세요. 그렇지, 그렇게. 넷. 일어날 때 높이, 높이 일어나시고. <laughs> 자, 다섯, 다섯. 그렇죠. 자, 쭉, 여섯, 여섯. 그렇죠. 중심 들어가시고 힘주고. 자, 일곱, 일곱, 여덟 개씩 해보세요. 자, 여덟. 자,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자, 다시 8개. 자, 준비. 자, 시작. 죄송합니다. 자, 쭉, 하나. 자, 쭉, 와, 둘. 야. 자, 셋. 자, 디딜 때 지그시 천천히. 흔들리지 않게. 자, 넷, 넷. 자, 쭉. 자, 다섯. 자, 쭉, 다섯. 자, 파이팅. 중심, 중심. 넷, 넷, 여섯, 여섯. 자, 둘. 자, 일곱, 일곱. 자, 하나 더. 자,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여덟. 그만.
와, 아, 이것마저 힘들어. 와.
쉬는 시간은 한 1분 30초 정도? 이게 무거운데도.
일부러 이렇게 세게 밀었거든요.
네.
맞나요? 그렇게 하는 거?
네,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세게 일어나려고 해야지 그 앞다리 힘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평소보다 지금 이쪽, 이 엉덩이 이 아랫부분? 약간, 예, 요 부분에 좀 진짜 잘 들어오네요.
네, 그렇죠.
아까 갈라지셨던 부분.
네네네네네.
여기에 딱 들어와요.
이제 저기 한 2분 30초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아예, 한 세트만 한 거 아니었나요?
<laughs> 쉬는 시간이.
아, 진짜.
컨디션 좋으시면 10개 하시고 아니시면 8개만 하시면 됩니다. 들어 마시고 참고 복압 저 쭉, 그렇죠. 하나, 복압, 그렇죠. 둘, 일어날 때 스쿼트 하는 것처럼 복압 딱 주시고. 자, 셋, 셋. 자, 쭉 피시고, 그렇죠. 쭉, 넷, 어우, 좋다. 자, 다섯, 여섯, 이럴 때 뒤꿈치, 그렇죠. 자, 여섯, 자, 쭉, 여섯. 어우, 잘하신다. 느낌 잡았어, 지금. 자, 일곱, 일곱, 자, 여덟, 여덟, 자, 뒤로 돌아서. 와, 벌써 느낌을 잡아버렸습니다. 자, 준비. 자, 시작. 자, 쭉, 하나, 쭉, 둘, 자, 쭉, 셋.
와.
화이팅! 네. 야, 허벅지가 쭉 다섯, 무릎 살짝 바깥으로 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쭉 여섯, 엉덩이 떴어요 지금. 무릎 바깥, 일곱, 하나 더. 자, 쭉. 이야.
이거 이 엉덩이가 여기 척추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그래.
일반 직장인분들이나 이제 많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엉덩이가 많이 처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운동을 하면은 이 바로 hip up 가능할 것 같아요.
아우, 바로 가능합니다.
그죠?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화이팅! 그렇죠. 자, 쭉. 하나, 그렇죠. 오, 벌써 느낌이 달라졌어요. 3세트째. 셋, 넷, 넷, 와우, 다섯, 다섯. 자, 여섯, 여섯, 자, 일곱, 일곱, 하나 더. 여덟, 와. 뒤로 돌아서 마지막 8개. 자, 시작. 쭉. 하나, 무릎 안으로 안 들어가게 잘 집중하시면 돼요. 여덟, 그렇죠. 다섯, 셋, 쭉, 넷, 와. 그렇죠. 다섯, 여섯, 와, 이거 자세 진짜 좋으시다. 자, 일곱, 일곱, 하나. 마지막! 어이! 여덟 그만. Wow, good. 야, 운동을 해보신 분이라 그런지 본인이 이렇게 무겁다고 느끼시는데 자세는 안 흐트러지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와,
와, 역시 운동 해보신 분은 다르네요, 진짜.
와. 옆에서 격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혼자 했으면 이거 안 했어요. 저. 하체가 펌핑이 많이 됐어요 지금.
와, 야, 오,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여기 나오시는데?
제가 평소에는 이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근데 이 워킹 런지는 되게 제가 소홀히 하던 종목인데 이렇게 해보니까 필요성을 확실히 느끼게 되네요.
아, 그쵸. 너무 좋죠.
근데 이게 제가 피지크 보드숏 입을 때 조금 더 꽉 찬 핏으로 입을 수 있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운동 같아요.
아, 너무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로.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가르쳐 주셔서 정말 영광이었고, 제가 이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꼭 봉길 선수님처럼 제가 꽉 찬 핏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운동 핵꿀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잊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